돼요. 어느 정도 황달이 진행했다고 하면 소아과 선생님들이 모유 끊고 분유 먹여라 그러거든요. 근데 황달은 대변으로 배출되는 게 90%예요. 그래서 사실은 전유에 유당이 많다고 그랬잖아요. 초유에는 특히 또 유당이 많아요. 그래서 변 횟수가 잦아져요. 그래서 황달이 있을수록 사실은 모유를 먹여야 되는데 분유를 먹이면 확실히 황달이 빨리 잡히는 것이 저희 임상에서도 보고요. 이것을 연구한 박사님도 있더라고요. 가트너라는 박사님인데 그분이 그 황달이 있을 때 모유를 끊고 분유를 먹였더니 확실히 빨리 황달이 없어지더라. 그런데 그 이유는 모르겠다 하는데 저는 이제 경험상 여러 케이스를 보니까 분유는 먹으면 변 양이 많아져요. 그래서 확실히 황달은 빨리 빠지는데 황달 수치가 뭐 입원 수치가 아닌 경우에는 모유의 장점이 굉장히 많잖아요. 초기 아기들한테 황달이라는 이유 때문에 그 약한 아기들한테 모유를 먹이면 모유의 장점인 이 면역을 공급해 줄 수가 없기 때문에 저는 그 정도 입원 수치가 아니라면 모유 반, 분유 반을 섞어서 혼합하는 것을 저는 권하고 있어요.